네, 오늘은 기동전동기 스타트 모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시동 전동기의 원리는 전류의 자기작용에 의해 생기는 전자력을 이용해서 기동을 해주는 그러한 장치입니다. 또한 플레밍 왼손 법칙을 활용한 바로 힘, 그리고 전류, 자기장의 방향에 따라서 90도 방향으로 힘이 발생되는 그러한 장치가 바로 기동전동기가 되겠습니다. 제가 앞에 하나의 사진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량은 시동 전동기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동차의 전면부, 라디에이터의 전면부에 바로 이렇게 크랭크 핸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크랭크 핸들. 그래서 엔진을 시동 걸기 위해서는 이 크랭크 핸들을 돌렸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기계 중에 경운기가 있는데 경운기 또한 시동을 걸 때 크랭크 핸들을 꽂아서 돌리는 거죠. 대략적으로 한 1900년도 이전 이럴 때는 다 크랭크 핸들이 있는 차량이었죠. 1908년에 바이런 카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이런 카터. 근데 이 사람이 바로 이렇게 크랭크 핸들을 돌리다가 핸들에 맞아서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바이런 카터라는 사람은 그때 당시 캐딜락 자동차 회사의 사장인 헨리 리랜드의 친구입니다. 헨리 리랜드의 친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캐딜락 자동차 사장은 그때 당시에 전기의 대가인 찰스 캐터링에게 바로 기동 전동기를 만들으라고 좀 지시를 합니다. 그래서 2년의 연구 끝에 1910년에 바로 이 찰스 카터링이라는 사람은 바로 자동 시동기 이거를 발명을 하게 됩니다. 그 후에 바로 이 캐딜락 자동차의 자동 시동기, 즉 스타트 모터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자동차에는 모두 다 기동 전동기에 의해서 시동이 걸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앞에 이렇게 기동 전동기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이렇게 기동 전동기죠. 그래서 구조를 좀 보자면 이 위에 부분이 바로 마그넷부, 솔레노이드부라고요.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을 우리는 계철 또는 이 안에는 계자 코일과 계자 철심이 있고요. 그리고 이 앞에 이 부분이 바로 피니언 기어부가 되겠습니다. 피니언 기어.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죠. 생긴 건 동일합니다. 마그넷. 그리고 얘는 계철 부분이 아니라 요크 어셈블리랍니다. 요크 어셈블리. 그리고 피니언 기어 동일하죠. 이 명칭이 바로 전기자입니다. 전기자. 그래서 전기자 구조에는 바로 이렇게 은색으로 돼 있죠. 그래서 규소강판을 성층 구조로 만든 전기자 철심이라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이 우리는 정류자랍니다. 정류자. 정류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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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간격을 두고 떨어져 있죠. 그래서 정류자의 역할로서는 전류를 한 방향으로, 즉 일정한 방향으로 흘러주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절연 처리가 되어 있긴 하지만 전기자 코일까지 이렇게 연결이 됐고요. 이 앞에가 바로 피니언 기어, 그리고 얘는 overrunning 클러치가 되겠죠. Overrunning 클러치.
그래서 전기자를 한번 보자면 하나의 통으로 된 전기자가 있습니다. 지금 돌리면은 이 전기자에서 회전수가 이 뒤쪽에 정류자 부분과 앞부분에 피니언 기어 부분이 동일합니다. 회전수가 똑같죠. 즉 1대1이에요. 근데 이걸로 말할 것 같으면은 한번 볼게요. 마찬가지예요. 정류자 또는 전기자 철심, 그리고 전기자 코일, 앞에 피니언 기어 또는 overrunning 클러치 다 있는데 얘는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그리고 분리가 되니까 이 안에는 이렇게 유성기어가 나와버리죠. 유성기어. 그래서 우리 유성기어를 쓸 때 자동 변속기 유성기어가 많이 들어가는데요. 유성기어가 해주는 역할이 뭐 증속도 해주고요, 또는 감속이나 역전을 해주는데, 지금 이 기동전동기 안에 들어가는 유성기어는 감속장치입니다. 감속장치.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회전수 차이가 나는지. 방금 이 전 거에서는 회전수비가 어떻게 됐죠? 전기자와 피니언 기어가 1대1이었죠. 동일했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90도를 돌렸는데 어때요? 다시 돌아와 버리죠. 다시 90도 돌렸는데 다시 돌아와 버립니다. 90도. 그러니까 이 밑에 피니언 기어를 90도를 돌렸을 때 위에 여기죠. 네, 전기자는 360도를 돈다는 거예요. 90도, 360도. 그러니까 4분의 1바퀴, 한 바퀴죠. 그래서 왜 이렇게 감속을 했냐? 바로 회전력을 증대시켜주기 위해서 감속을 했습니다. 회전력. 그래서 기동전동기에서는 중요한 거는 회전수보다는 회전력입니다. 지금 이 자체가 기동전동기의 몸체가 되는 계철 부위랍니다. 그리고 이 계철 안에는 한번 볼게요. 이렇게 구리선 있죠. 구리선. 지금 검은색으로 된 구리선이 있는데 이 구리선은 이렇게 절연체로 쌓여 있고요. 이 절연 피복을 벗겨보면은 바로 평각 구리선이 존재합니다. 여기서 평각 구리선이란 얇은 복선식 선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정말 두꺼운 구리선을 이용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얘를 우리는 자극편 또는 계철이라고요. 이 코일, 평각 구리선이 바로 계자 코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구리선과 또는 이렇게 자극편을 둔 이유는 큰 회전력을 내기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큰 회전력. 그래서 여기에 조립되는 것이 바로 1대1 변환인 바로 이 전기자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를 회전시키기 위해서는 강한 전자력, 즉 강한 자기장이 필요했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장치를 이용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배터리 전원을 공급해주는 브러쉬, 이 브러쉬의 전기가 공급됨으로써 계자 코일에 자기장이 형성되고 바로 이 계철, 계자 철심이라죠. 계자 철심에 바로 N극과 S극의 바로 자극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은 간단하게 말하면 구형이에요. 구형. 그래서 지금은 전기가 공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자극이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전기를 공급될 때만 자극이 형성이 돼서 전기자를, 바로 이 전기자를 회전시켜주는 장치입니다. 근데 요즘 이렇게죠. 볼게요. 전기자가 이렇게 어떻게 됐다? 두 개로 구분이 된다. 그리고 또한 이 전기자에서도 회전수의 차이가 난다. 피니언 기어와 전기자 회전수가 4분의 1 정도, 4대 1로 차이가 난다. 그래서 이 장치는 계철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마찬가지예요. 기동 전동기의 몸체죠, 몸체. 근데 이 명칭의 이름은 요크 어셈블리랍니다. 그래서 요크 어셈블리 내에는 뭐가 존재한다면요. 한번 볼게요. 이렇게 검은색으로 페라이트 자석이 존재해요. 그래서 이렇게 철이 다 붙어버리죠. 철이. 네. 철이 다 붙습니다. 요크 어셈블리 내에 들어가는 이 자석이 해주는 것이 바로 자기장을 형성해 주는 거예요. 자기장 형성. 이렇게 전자석을 만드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이렇게 자석을 넣어버려서 자기력 선을 공급해 주는 장치입니다. 구형은 큰 힘을 필요로 해서 이 전기자를 구동을 시켰는데 바로 신형은 어떻게 됐죠? 신형은 이 앞에서 유성기어에서 감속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감속을 사용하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힘이 작은 페라이트 자석을 이용해서 계철, 즉 요크 어셈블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있고요. 이상입니다.